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제가 선물을 받았어요. 선물을. 요렇게. <laughs> 어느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요 두 아이는 이름표가 있고요. 요 두 아이는 이름표가 없네요. 얘는 옵투샤 금이래요. 옵투샤 금. 옵투샤 금이고 얘는 홍등이라네요. 제가 홍등을 다른 유치님 방송에서 봤거든요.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홍등이라는 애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냥 <laughs> 홍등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저한테 홍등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또 아이고 감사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아이고, 흙이 <laughs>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네. 아이고, 포장을 이렇게, 요거는 그분이 키우시는 거를 보내주신 게 아니고요. 사서 <laughs> 보내신 것 같아요. 예쁘다. 근데 화면이 되게 <laughs> 지금 어둡죠. 하우스라 가지고 되게 어둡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거 홍등입니다. 네, 그리고 요 옵투샤 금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는 다육이 포장의 특성이 있잖아요. 저는 다른 식물은 택배를 안 불러봐 가지고 어떻게 오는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모양이 약간 그 뭐죠? 열기구. <laughs> 열기구 같아요. 열기구. 요번에는 뽑아서 안 보내고, 네, 이제 다 분체 배송이 됐어요. 우와. 아이고, 우와. 네. 제가 하월시아는 제주시 집에 베란다에서 키우거든요. 오, 오, 네. 요렇게 이쪽에 금이 있고, 여기도, 네, 금기가 있어요. 두수도 굉장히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두. 네, 일곱 두.
둘, 네, 일곱 두 아이 큰 옵투샤 <laughs> 되게 예쁘네요. 네, 요렇게 두수도 많은 옵투샤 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요번에는 요 아이는 또 어떤 아이일까요? <laughs> 네. 요 아이도 분채 왔어요. 짠, 아, 아이고. <laughs> 오, 예, 그 피그말리온. 이거 <laughs> 제가 피그말리온을 하나 이분께 받았거든요. 받았는데, 뿌리 상태가 조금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뿌리를 다 이제 잔뿌리를 아예 다 잘라버리고, 그러고 이제 지금 그냥 분해 안 치지 않은 채로 그냥 놔뒀는데, 다행히도 이제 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laughs> 아이가 조금 저기 하다고 하니까 뿌리 상태가 그랬어요 라고 하니까 요 아이를 또 하나 보내주셨어요. <laughs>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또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피그말리온. 얘는 그 어느 한 농원에서 그 500개 한정, 500개만 유통을 시켰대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 않은 아이고, 이게 아마 지중해 거기에서 직수입 해가지고 이제 500개만 유통을 시키는 거라고, 가격대는 뭐 그렇게 비싼 아이는 아니지만 흔하지 않은 아이다라고 해서 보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그 빨갛게 물들면 되게 예쁘다고, 그래서 지금 한 아이는 제주시에 있고요. 요 아이는 여기 서귀포에서 <laughs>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 아이는 또 누구일까요? 아이고. <laughs> 화장지라서 가위로 안 잘렸다. 요 아이는, 어이, 이게 원예용 가위라서 요 아이도 분채 왔는데, 우! 아, 얘는 키우시던 아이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얘 저기에요. 스텔라. 스텔라. <laughs> 제가 스텔라가 없거든요. 스텔라가 없어가지고 이제 그냥, 아, 스텔라 예쁘다, 환엽이고 그런 생각을 했는데 또 키우시던 스텔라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선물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laughs> 되게 감사하고, 예, 감사하고 또 잘 키워야 된다는 책임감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긴 한데 워낙 좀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laughs> 분채 와가지고 바닥에, 네, 너무 예쁘죠? 홍등. 네, 홍등도 예쁘고, 예, 피그말리온 또 얼굴도 조금 큰 애가 왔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스텔라, 얘는 옵투샤금, 홍등, 피그말리온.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잘 키우겠습니다.